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특공대 수비 위치로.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뭐냐? 후방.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우리 적은 테란이로군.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광물이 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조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신속하게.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준비가 끝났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가 시작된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
우리에게 나 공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어둠 속에서 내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 하. 애야 몸 좀 풀게 생겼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날이로군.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목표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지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
어둠 속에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은 곧 우리에게 맞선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나.
적 낙하기 감지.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혼종 확인.
혼종이라. 전사들이여 준비해라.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을 더 건설하십시오.
명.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젠장, 혼종이라니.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시간을 멈추겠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청정석은 두 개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그럼 처치해야지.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전투가 시작된다. 전
어둠 속에서
준비가 끝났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어때, 친구? 끝까지 가보자고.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 여기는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공격을
이제 남은 청정석은 하나뿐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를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보냈구나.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공격당하고
아무래도 캐리어.
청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모두 잘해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